자, 이 문제는 포만안에 어떤 학생님이 풀이가 궁금하다 해서 올라온 질문입니다. 이 문제는 올해 6월달 제 기억이 맞다면 22번 같은데요. 3차함수 근과 합성함수 이런 모양으로 이런 게 나온 적이 있었죠. 그래서 그 문제랑 좀 비슷하기도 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4차함수 그리고 절대값의 미분 가능성, 조금 차수가 높은 게 좀 차이점이 있다. 그러면 이 문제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처음에 주목한 거는 이거는 6월 평가원 시험이랑 거의 비슷하죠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찾아냈을 거라고 보여져요. 이 정도는 일단 제곱은 함수값도 0이고 뭐 프라임도 0이기 때문에 2차까지 보장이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남은 저식을 2차식이라고 가정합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단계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요. 그러니까 이 두 그림 모두 다 한쪽으로 이렇게 쏠린 거죠. 근데 최고차항을 양수라고 했는데 음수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요게 이중근이면서 삼중근까지 안 가고 이중근이면서 또 다른 근을 안 가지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케이스는 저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서 3차 함수는 아닌데 그 접선의 기울기가 이런 양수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중근을 가지는 경우를 얘기하고요. 자, 요 경우는 첫 번째 조건에 모순이 생깁니다. 왜냐하면은 절대값을 했을 때에 미분 불가능인 점이 나오려면 어쨌든 이 중근 말고도 근이 나와야 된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쨌든 가번 조건에 모순이 생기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요. 자, 제가 미리 필기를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냥 필기한 것이고요. 이제 결론이 뭐냐면은 삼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. 이 0이. 그래서 남아있는 근이 알파가 또 0하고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자, K는 최고차항을 얘기합니다. 4차항에. 그래서 알파가 0이 되면은 역시 가번 조건에 모순이 생기는데 왜 그러냐면은 2번이랑 똑같죠. 이런 모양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3번에서는 사실 이 부분만큼은 여기에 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알파가 0이 아니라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경우를 알파가 0이 아니라는 거고요. 최고차항을 양수라고 제가 해봤거든요. 1, F1이 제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요 오른쪽으로 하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는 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안 된다고 여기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그 전에 먼저 저 나번 조건을 조금 이렇게 자세하게 써보면 x가 0인 건이 일단 확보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두 번째 인수에서는 fx는 1인 건이 저렇게 빨간 라인 위에서 있어요. 그래서 뭐 저기를 1,1을 지난다고 했으니까요. 그리고 저 왼쪽에 있는 점, 저 세 점의 세 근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남은 가능성이 저 초록 부분 있죠? 저 가로 안에 있는 부분이 알파가 되는 경우 있죠? 그러니까 여기서 알파는 양수잖아요. 그죠? 여기 있는 알파이기 때문에 x가 0이 아닌 건을 이렇게 변형식을 통해서 fx가 1 빼기 x분의 알파, 저거는 유리함수니까 알파가 양수여서 이게 위에 들어가는 k가 음수여서 이쪽을 이제 그려봐야 되거든요. 근데 그 결과를 이제 살펴보면 아래쪽은 어떻게 안 만나게 할 수는 있는데 위쪽에서는 베타 외에 또 다른 베타보다 더 작은 근이 존재해요. 그런데 세 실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모순이 생겨요. 자, 그래서 이 점 때문에 모순이 생긴다는 거죠. 또 다른 근이 나오기 때문에. 그러면은 이제 저 알파가 이제 음수 쪽으로 삼중근 음수 쪽으로 가는 경우에도 똑같은 방법입니다. 1,1을 반드시 지나야 되고요. 알파가 있고 지금 세 근이 확보가 되어 있죠. 베타와 0과 1. 네, 이 경우도 똑같이 해보니까 이번에는 이쪽에서 또 다른 근이 나오더라고요. 역시 남은 조건에 모순이 생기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저 점 때문에 모순이 생긴다는 거고요. 결국은 최고차항이 음수일 수밖에 없다. 그겁니다. 근데 이렇게 되면은 1,1을 못 지나게 돼요. 제가 이 라인 그은 거는 y는 1이라고 그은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되면 모순이 1,1을 못 지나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하여튼 오른쪽 위로 올라가야 돼요. 근데 만약에 1,1은 지나되 두 점에서 만난다. 그러면 이미 이 세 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과정을 잘 읽어보시면. 자, 근데 요 경우는 자, 알파가 어쨌든 양수기 때문에 여기 비례상수라 그러죠. 이게 음수가 되기 때문에 또 요 오른쪽에서 또 다른 근이 하나 나와요. 저렇게 되면은 저 점 때문에 역시 세 근이 아니라 네 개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접하는 경우로 저는 결론 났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사실 다 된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그러면은 주어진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는 보여야 되니까 이거는 반드시 이쪽 부분에서 가다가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여기서는 그 터치가 되면 안 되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개의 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계산만 마무리를 하면 되거든요. 자, 저 부분의 그림을 아래쪽에다가 그렸습니다. 자, 그래서 계산할 때는 지금 이 유리함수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삼중근과 알파를 가지는데 삼중근 3대 1이라는 비율 때문에 그러니까 알파를 계산해 보면은 3분의 4가 나와요. 따라서 이제 결론을 내면은 x세제곱에 x 빼기 남은 건 3분의 4, 그리고 최고차항을 제가 k라고 놨죠. 그래서 1을 넣었을 때 1,1을 지나기 때문에 저거는 간단한 암산을 통해서 지금 해보시면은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알 수 있죠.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다른 거 다 지우고 k 대신에 마이너스 3을 이렇게 바꿔치기 한 다음에 이제 계산 마무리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 F2 같은 경우 2의 세제곱 2 빼기 3분의 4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다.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요. 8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에서 이거 마이너스 16이고요. 답은 절대값이기 때문에 16이 되겠습니다. 네, 공부하는데 학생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여기까지입니다.